연애 경험의 숫자는 그 사람의 성격이나 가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연애 경험이 비교적 많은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보일 수 있는 관계 패턴을 중립적으로 설명해 줄 수는 있어요. 남녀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이며 특정 성별만의 문제가 아님을 미리 말해둘게요. 연애 경험이 많은 사람들에게 흔히 보이는 특징 남녀 공통. 일사람을 빨리 파악하고 경계심이 낮다. 많은 사람을 만나본 경험 때문에 초반에는 상대를 빨리 파악하려 하고 새로운 사람에게도 편하게 다가오는 경향. 이 밀당을 전략적으로 한다. 연애 흐름을 잘 이해해서 언제 연락을 늦추고 언제 관심을 주고 어떤 말투가 효과적인지 체감적으로 잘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음. 3. 감정 조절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다. 처음 연애할 때 흔히 하는 과한 기대, 과한 질투, 감정 폭발이 적고 상대의 행동 패턴을 이해하는 편. 그래서 쿨하다는 느낌을 주기도 함. 사사랑의 환상보다 현실을 본다. 경험이 쌓이면 무턱대고 올인하거나 판타지에 빠지는 일이 줄어듦. 상대의 가치관, 생활 패턴, 지속 가능성, 현실적인 조건을 더 중요하게 보는 경향. 5. 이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러 번의 관계를 겪어봤기 때문에 이별을 극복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음. 그래서 집착, 불안, 이 상대적으로 적고 냉정하게 판단하는 태도가 있을 수 있음. 6. 자기 기준이 명확하다. 경험이 많을수록 내가 원하는 관계가 무엇인지 더 선명해지는 경우가 많음. 감정 표현이 솔직함. 선 넘는 행동 싫어함. 원하는 관계 형태가 명확함. 이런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음. 7. 상대의 거짓말이나 패턴을 잘 잡아낸다. 연애에 익숙한 사람은 말투 패턴, 연락 빈도 등에서 변화가 생기면 금방 눈치챔. 그래서 속이기 어렵다는 인상을 주기도 함. 경험이 많다고 해서 생기는 부정적 특징은 아님. 다시 강조하지만 경험이 적다고 순수한 것도 아니고 경험이 많다고 가벼운 것도 아니며 경험 숫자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할 수 없음. 사람마다 연애 경험의 질, 개인의 성격, 삶의 환경이 다르기 때문.